안녕하세요. 울산디데이의원 원장 박성환입니다. 피부과에 시술 받으러 가기 전 효과나 부작용, 지속기간 같은 정보를 많이 찾아보고 가시죠. 그 정보들 사이에는 괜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소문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피부 시술에 관한 오해를 OX 퀴즈를 통해 확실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O입니다. 자주는 아니지만 가끔 필러를 맞고 피부가 처지는 케이스도 있긴 합니다. 기본적으로 히알루론산 필러는 고분자 물질이기 때문에 실제로 세포 사이를 이동하여 흘러내리거나 위치가 바뀌지는 않습니다. 다만 주입된 부위에서 변형이 일어날 수는 있죠. 처져 보이는 이유는 다양한데, 첫째로 너무 많은 양을 주입해서 무게 때문에 처지거나, 둘째로 마사지 같은 강한 압박을 받거나 안경 같은 지속적인 압박으로 인해서 주변으로 퍼지거나 변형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셋째로 근막까지 영향을 주는 레이저 시술 등을 받는다면 피부 밑에 주입한 필러에 변형이 생기면서 피부가 처져 보일 수 있습니다. 이런 부작용을 막기 위해서는 필러를 올바른 부위에 적정 용량 시술하고 너무 심한 압박이나 변형이 오는 시술은 피하시는 게 좋겠죠. 이건 X입니다. 시술을 하는데 나이 제한을 둘 필요는 없습니다. 20대여도 환경이나 유전적 요인으로 피부 노화가 빠른 사람이 있을 것이고 30대여도 노화가 덜한 사람이 있겠죠. 따라서 사람에 따라 부위에 따라 시술 여부를 결정해야 합니다. 레이저 리프팅은 즉각적인 효과라기보다 꾸준한 시술로 노화를 예방한다고 생각하셔야 합니다. 때문에 노화가 시작되는 시점부터 꾸준한 시술을 추천드리는 것이죠. 이건 세모하겠습니다. O이기도 하고 X이기도 한데요. 가끔 수염 레이저 제모를 받고 나서 수염이 듬성듬성 나서 추가적인 치료를 받는 경우를 본 적이 있으시죠. 이런 경우를 보면 어떤 부위에는 아예 털이 나지 않게 영구 제모 효과가 있지만 어떤 부분은 아닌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렇게 듬성듬성 부위별로 효과가 다르기 때문에 모든 부위에 항상 영구 제모가 가능하다고는 말할 수 없겠습니다만, 그렇다고 제모 시술이 아예 의미가 없다고 말하기도 힘듭니다. 레이저 제모를 통해서 모든 부위에 영구 제모가 되지 않더라도 분명히 털이 가늘어지고 성장의 주기가 길어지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지금보다 털에게서 자유로워지는 것을 목표로 하신다면 레이저 제모를 추천드릴 수 있겠습니다.
이것은 O입니다. 스킨 보톡스라는 것은 피부 진피층에 보톡스를 얕게 주입해서 잔주름을 개선하고 탱탱해지는 효과를 볼 수 있는 시술입니다. 보톡스는 아시다시피 보툴리늄 톡신이라는 독소를 이용한 것으로 이 독소에 단백질 보호막을 감싸서 생산한 약물입니다. 우리 몸에 보톡스를 주입하면 면역 반응을 일으켜서 항체를 만들어냅니다. 만약 면역 반응으로 인해서 완전히 내성이 생긴 경우라면 보톡스를 맞아도 아무 효과가 없겠죠. 보톡스에 내성이 생기는 확률은 1회 시술 용량이 많을수록, 시술 간격이 짧을수록, 오랜 기간 시술 받아왔을수록 증가합니다. 특히 스킨 보톡스의 경우 피부 표면에서 면역 반응이 더 잘 일어나서 일반적인 보톡스 시술보다 내성 확률이 더 높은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따라서 내성 확률을 줄인 순수 독소형, 고순도 보톡스 제품을 사용하여 시술 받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피부과 시술 전 오해할 수 있는 소문들에 대해 이야기해봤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이런 다양한 소문들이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고 시술을 고민하게 만드는 것이겠죠. 시술에 대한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다면 상담을 통해 정확한 정보를 얻으시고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 남겨주세요. 지금까지 울산디데이의원 원장 박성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